상상해보세요. 어머니와 아들, 두 친구처럼 떨어질 수 없는 존재였어요. 그들은 모든 것을 함께 했어요. 산책도 하고, 웃고, 비밀을 나누고, 서로를 누구보다 소중히 여겼죠. 그들의 집은 항상 기쁨으로 가득 찼고, 복도를 울리는 웃음소리와 눈빛이 반짝이는 이야기들로 넘쳤어요. 그들을 함께 본 사람들은 마치 하나의 심장처럼 박동하는 걸 느낄 수 있었죠. 하지만 어느 날 모든 것이 변하고 말았어요. 이상한 침묵이 집안을 차지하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대화와 장난이 가득했는데 이제는 커튼 사이로 바람이 스치는 소리와 가구의 삐걱거림만 남았어요. 매일 웃던 어머니는 이제 집안을 맴돌며 누구도 설명할 수 없는 가슴속 빈자리를 느끼게 되었어요. 그녀는 아들의 물건들을 바라보았어요. 장난감, 사진, 작은 기억들, 마치 집 전체가 그녀만 아는 이야기를 말해주는 것 같았죠. 그리고 마음 깊은 곳에서 한 가지 질문이 계속해서 울렸어요. 그도 나처럼 그리워하고 있을까? 이렇게 어머니의 여정이 시작되었어요. 사랑을 이해하고 거리감을 느끼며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절대 잊지 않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배우기 위한 길이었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좋아할 만한 사람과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헬레나 여사는 언제나 이웃 사람들이 존경하는 여성 중 한 명이었습니다. 일찍이 남편을 잃은 그녀는 자신의 삶을 오로지 아들 페드로에게 바쳤고, 페드로는 그녀의 삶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페드로는 헬레나의 아들이자 그녀의 자신만의 친구, 가장 친한 친구이자 모든 시간의 동반자였습니다. 그는 인생을 밝고 걱정 없이 바라보는 성격을 가졌고, 그의 미소는 비가 오는 날조차도 집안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페드로에게 있어 헬레나 여사는 단순한 어머니 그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그녀는 그의 바위와 같은 존재이자 어떤 고통도 치유해주는 포옹이었습니다. 그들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였습니다. 함께 있는 그들을 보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모자간의 깊은 연결을 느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인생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순간에 고통스럽게도 방향을 바꿔놓습니다. 페드로는 20대 초반에 드문 치명적인 병을 진단받았습니다. 그 소식은 천둥처럼 헬레나의 마음을 산산조각 내었습니다. 그녀는 싸움이 힘들 것임을 알았지만 온 힘을 다해 그의 곁에서 싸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수개월 동안 그녀는 모든 진료에 함께했고 가장 어려운 순간마다 그의 손을 꼭 잡았으며 두려움이 가슴을 조여올 때에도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날들은 무거웠지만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가 그녀의 전부였으니까요.
시간이 지나면서 페드로는 점점 힘을 잃어갔고 헬레나는 한때 생기 넘치던 아들이 쇠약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매주 그는 점점 더 약해졌고 긴 대화는 점점 슬픈 침묵으로 변해갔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그의 곁에 있었지만 그의 공허한 시선과 빛을 잃어가는 미소에 마음속 깊은 아픔을 느꼈습니다. 페드로의 마지막 날이 다가오자 헬레나는 끝이 가까워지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녀는 기적을 바라며 기도에 매달렸지만 점점 더 고요함만이 그녀를 둘러쌌습니다. 마지막 날, 페드로는 헬레나의 눈을 바라보며 약한 목소리로 그녀를 사랑한다고, 그녀가 자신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어머니였다고 속삭였습니다. 그 말은 헬레나의 마음을 찢는 듯 했지만 동시에 그가 남겨준 가장 소중한 선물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그의 마지막 숨결까지 손을 잡고 있었고 이별에 견딜 수 없는 무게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상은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그 침묵은 집 구석구석을 채우고 마음을 잠식해 숨쉬는 것조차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혼자가 된 헬레나 여사는 페드로가 남긴 빈자리를 마주합니다. 날들은 느리게 흘러가고 그녀는 자신의 생각 속에 빠져들며 이렇게 중요한 사람이 어떻게 사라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것도 이 빈자리를 채울 수 없음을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한때 웃음과 대화로 가득했던 그녀의 집은 이제 단지 추억의 메아리일 뿐입니다. 페드로의 부재가 주는 아픔은 크고 그녀는 어떤 상처는 결코 완전히 치유되지 않을 수도 있음을 깨닫습니다. 페드로가 떠난 후 헬레나 여사는 극심한 공허함 속에 있습니다. 살아있던 집은 이제 침묵의 공간이 되었고 모든 가구와 물건들이 그의 존재의 조각을 간직한 것처럼 보입니다. 페드로가 TV를 보거나 하루를 이야기하던 소파는 이제 외로운 제단처럼 남아있습니다. 그녀는 거실에 오래 머무르지 않으려 애쓰며 그곳에서 그가 웃고 그의 계획을 이야기했던 기억들이 가슴을 조이게 만듭니다. 아침은 특히 견디기 힘듭니다. 헬레나 여사는 아들이 집안을 돌아다니며 커피를 준비하고 세상 모든 것이 자신의 것인 듯 흥미진진하게 이야기하던 소리로 깨어나곤 했습니다. 이제 그녀가 듣는 것은 자신의 심장이 천천히 뛰는 소리뿐이며 그의 부재의 생생한 고통에 맞서야 합니다. 그녀는 침대에서 일어나지만 하루하루는 아무런 목적이 없는 듯합니다. 매일 아침 해는 여전히 떠오르지만 그녀에게는 그림자가 인생에 드리운 듯합니다. 그리움은 끊임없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사랑하는 이를 잃은 아픔이 줄어들지 않고 결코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으로 변해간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아침 식탁에 앉아 그녀와 함께하던 그가 없는 자리를 바라보며 헬레나 여사는 깨진 거울을 마주한 듯한 기분을 느낍니다.
행복했던 과거의 조각들이 이제는 단지 공허를 비추고 있습니다. 페드로가 그녀를 웃게 하려고 농담을 하던 순간들, 하루를 즐겁게 만들던 이야기들, 그리고 삶이 얼마나 간단하고 아름답던 그 시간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이제 커피 한 모금 한 모금이 그가 더 이상 그곳에 없음을 일깨워주는 쓴맛으로 다가옵니다. 밤이 되면 침묵은 더 견디기 힘들어집니다. 그녀는 그림자처럼 집안을 돌아다니며 페드로의 흔적들을 바라봅니다. 그의 방은 그대로입니다. 침대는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고 옷들은 여전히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습니다. 마치 그가 언제라도 돌아와서 필요할 것처럼 보입니다. 때때로 그녀는 소리 내어 말하곤 합니다. 페드로, 우리 공원 갔던 날 기억나? 그네에서 떨어질 뻔했던 거. 그녀는 웃음과 눈물 속에 섞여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더 큰 아픔을 느낍니다. 집안 곳곳에 있는 모든 물건과 구석구석이 그를 떠올리게 하며 그리움은 끊임없는 불처럼 그녀를 내부에서 태우는 듯합니다. 헬레나 여사는 친구들과 이웃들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녀의 깊은 슬픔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선의에서 위로의 말을 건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녀를 위로하려 하지만 아무것도 그녀에게는 페드로가 남긴 빈자리를 채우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어느 아침 오래된 서랍을 정리하던 중 그녀는 그가 어렸을 때 쓴 쪽지를 발견했습니다. 어린아이의 서툰 글씨로 덤마, 나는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엄마를 사랑해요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헬레나 여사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 쪽지는 여전히 그곳에 남아있는 페드로의 조각, 그들을 하나로 묶어주었던 모든 사랑의 실체가 담긴 기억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작은 쪽지를 가슴에 품으며 그 작은 종이 조각이 그가 남긴 빈자리를 채워줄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그리고 그 쪽지는 이제 그녀에게 하나뿐인 보물이자 그들을 연결했던 무조건적인 사랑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고요한 밤마다 그리움이 그녀의 가슴 속에서 울부짖듯 커질 때 헬레나는 그들과 나눴던 대화를 기억하며 위로를 찾았습니다. 페드로는 자신의 모험과 계획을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했고 그녀는 그 모든 이야기를 되새기며 작은 세부 사항까지 간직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 그는 여전히 그곳에 있었고 웃으며 생기 넘치는 모습으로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억은 달콤 씁쓸한 맛을 남겼습니다. 그의 존재를 느끼는 동시에 그 모든 것이 단지 그들이 살았던 한 조각에 불과하다는 냉혹한 현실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그들과 나눴던 작은 다툼들조차도 그가 일으켰던 걱정들조차도 그리웠습니다. 이제 그것조차도 손에 닿을 수 없는 사치처럼 느껴졌습니다.
헬레나는 또한 그가 해주었던 작은 배려와 사랑의 제스처들을 기억합니다. 당시에는 평범하게 느껴졌던 행동들이 이제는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녀의 생일에 그가 사랑을 가득 담아 준비해준 소박한 아침 식사와 정원에서 꺾어온 장미 한 송이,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좋은 엄마를 위해 라고 적힌 쪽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그 장미를 책 속에 보관하며 그 순간을 되새기고 있습니다. 이제 이 모든 기억들은 그녀가 페드로와 연결될 수 있는 유일한 고리이며 그녀는 그것들이 그녀에게 남은 전부임을 깨닫습니다. 그녀는 이 기억들을 수집하며 그를 자신의 삶 속에 살아있게 유지하는 방법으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세부 사항, 작은 기억 하나하나가 그의 조각이 되어 그녀는 그들을 모아 페드로의 영원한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그녀에게 이 기억들은 미완성의 퍼즐처럼 다가오며 각 조각이 기쁨과 슬픔을 동시에 가져다 주었습니다. 헬레나 여사는 과거의 모든 조각을 모아도 그의 존재를 대신할 수는 없다는 것을 알지만 그 기억들은 그녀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비록 아프지만 그 기억들은 죽음조차 지울 수 없는 사랑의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헬레나 여사는 이 기억들이 살아있는 한 페드로가 항상 그녀의 곁에 있을 것임을 배웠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그를 안을 수 없다는 것을 알지만 그가 그녀 안에 살아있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함께한 이야기 속에서, 함께 나눈 웃음 속에서, 그녀만이 이해하는 작은 몸짓 속에서 말입니다. 이제 그녀의 삶의 이유가 된 이 무조건적인 사랑은 그녀의 기억 속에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슬픔 속에서도 그녀는 고요한 위로를 찾고 그가 항상 그녀의 삶의 한 부분으로 남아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 기억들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결코 사라지지 않을 사랑의 불꽃을 지키는 일임을 느꼈습니다. 몇 달이 지나면서 헬레나 여사는 침묵만이 그녀의 유일한 동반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삶의 리듬이 있었고 그녀는 하루가 끝나면 페드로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소리, 그의 발걸음 소리가 집안에 울려 퍼질 것을 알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매일 저녁은 그 소리를 더 이상 들을 수 없다는 고통스러운 확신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밤은 끝이 없는 듯 길게 이어졌고 헬레나의 마음을 짓누르는 외로움으로 가득했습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흘러가지만 그녀는 끝나지 않는 고통과 부재의 순환 속에 갇힌 듯 보였습니다. 헬레나 여사는 침묵이 마치 살아있는 존재처럼 그녀의 집안을 어둡게 채우고 있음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 때마다 그녀는 수많은 생각과 기억 속에서 평화를 찾으려 고군분투했습니다. 침대는 그가 집안 어딘가에서 안전하게 있을 거라는 확신 없이 너무나 차갑고 커다랗게 느껴졌습니다. 가장 견디기 힘든 밤에는 그녀가 그를 낮게 부르며 모든 이치에 반하여 대답을 기다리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페드로, 거기 있니? 그 말은 공중으로 사라져버리고 침묵에 삼켜졌고 그녀는 가슴이 아프게 조이는 고통을 느꼈습니다. 드문 순간에 잠이 들면 헬레나는 그녀를 과거로 데려다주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녀의 꿈속에서 페드로는 미소 지으며 이야기하고 농담을 던지며 여전히 그곳에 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 짧은 순간 동안 그녀는 그 미소의 온기를 느끼고 모든 것이 괜찮다고 믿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깨어나면 현실이 고통스럽게 다가왔습니다. 텅 빈 방, 고요함, 그리고 그의 부재는 그가 더 이상 여기에 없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비수 같았습니다. 매번 깨어나는 것은 새로운 이별이었고 희망과 상실이 반복되는 고통의 순환은 그녀를 지치게 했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밤, 마지막으로 페드로와 함께한 날을 하나하나 떠올리던 헬레나는 그의 방으로 갔습니다. 모든 것이 여전히 그대로였고 마치 시간 캡슐 같았습니다. 옷들은 여전히 걸려있고 침대는 정돈되어 있으며 책들이 선반에 쌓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깊게 숨을 들이쉬며 그가 남긴 모든 작은 조각들을 흡수하려 애썼습니다. 늦게 돌아올 때마다 그녀가 그를 걱정하며 깨어 기다리던 순간을 기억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고통스러운 고요함뿐이었고 방 구석구석을 채운 그의 부재만이 남았습니다. 헬레나 여사는 그리움 이상의 목적 상실을 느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머니로서, 보호자로서, 돌보는 사람으로서의 그녀의 역할은 페드로와 함께 사라져버렸고 그녀는 자신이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야 할지 알지 못한 채 길을 잃은 듯 했습니다. 그의 돌봄이 포함된 일상의 작은 일들조차 이제는 의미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누구를 위해 저녁을 준비할까요? 누구를 위해 그렇게 정성껏 옷을 접어둘까요? 누구를 위해 하루하루 작은 일상을 기록할까요? 그녀는 그의 죽음이 그녀의 정체성의 일부를 가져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헬레나 여사는 기억과 그녀가 스스로 만들어낸 작은 의식들에서 예상치 못한 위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에 그녀는 페드로의 사진 옆에 초를 켜고 불빛이 춤추는 모습을 바라보며 그와 대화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의식은 비록 고통스럽지만 그녀에게 묘한 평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들을 이어주던 유대감을 유지할 수 있는 방식이었으며 비록 그것이 그녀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할지라도 말입니다. 헬레나는 상실의 아픔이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픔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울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고요한 밤마다 홀로 하는 의식 속에서 그녀는 페드로가 비록 더 이상 육체적으로 존재하지 않지만 그의 기억 속에서, 촛불의 불꽃 속에서, 그리고 그녀의 마음 속에서 그와 나누는 속삭임 속에서 그가 여전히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그의 부재 속에서도 그의 존재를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찾았고 조금씩 그들을 이어주었던 무조건적인 사랑이 그들 사이에 영원한 유대감이 될 것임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고독은 여전히 무겁게 그녀를 감쌌고 밤은 끝없이 이어졌지만 그 고통 속에서 헬레나 여사는 죽음조차 빼앗을 수 없는 무언가가 남아있음을 느꼈습니다. 바로 페드로에 대한 사랑. 그 사랑은 날이 갈수록 더 강해지고 깊어지고 견고해졌습니다. 가장 깊은 고독 속에서도 그녀를 짓누르는 침묵 속에서도 그녀는 그 감정에 매달렸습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그녀를 안내해주는 등대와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결국 그가 더 이상 그 자리에 없더라도 페드로에 대한 그녀의 사랑은 영원하며 그것이 그녀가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전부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몇 달이 지나면서 헬레나 여사는 집안의 깊은 침묵 속에서도 여전히 생명의 불꽃이 남아있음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과 함께한 모든 순간에 대한 감사함이었습니다. 집안 곳곳, 물건 하나하나, 사진 한 장 한 장에서 그녀는 감사할 이유를 찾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페드로의 부재는 여전히 그녀를 아프게 했지만 동시에 그녀는 그의 어머니로 살아왔던 것, 수많은 순간을 함께 나눈 것, 그리고 그렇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이 그녀에게 주어진 엄청난 축복임을 느꼈습니다. 외로운 밤마다 헬레나 여사는 마음의 평화를 찾기 위해 의식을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페드로의 사진 옆에 촛불을 켜고 감사의 말을 속삭였습니다. 고마워, 아들아. 모든 웃음소리, 모든 포옹, 내가 알지 못했어도 내게 준 모든 조언들 덕분이야. 그리고 기억 속에서 그녀는 앞으로 나아갈 힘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그의 부재에 집중하기보다는 그의 삶을 기념하기로 했습니다. 비록 짧았지만 페드로가 남긴 깊은 흔적이 그녀의 마음에 영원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비록 그가 더 이상 육체적으로 존재하지 않지만 페드로의 본질이 모든 기억 속에, 그가 남긴 사랑의 행위 속에 여전히 살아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그 감사의 마음은 고통을 달래주는 위안이자 이전에는 견딜 수 없었던 아픔을 치료해주는 해독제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가장 고요한 밤에도 헬레나는 그들 사이의 사랑이 영원히 이어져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연결은 시간도, 거리도, 죽음도 결코 끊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